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오늘 변혜원의 의학 인공지능 읽기에서는 자, 미술관에 간 의학자라는 다소 재밌는 제목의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책은 그, 그 이영, 박광혁이라고 하시는 그 의사 선생님께서 이제 쓰신 책이고요. 어, 이 부제가 있습니다. 의학의 눈으로 명화를 해부하다 라는 아주 재밌는 부제가 달려 있고요. 이천십칠 년도에 출간된 책입니다. 자, 이, 이 책도 역시요, 그 Korean Medical Education Review라고 하는 저널에서요, 북 리뷰를 하는 챕터가 있거든요. 거기서 영남대학교 인문의료, 의료인문학 교실에 계신 이영환 교수님의 글을 교육적으로 인용해서 참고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자, 머릿말 중에서 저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아주 상반된 분야처럼 느껴지는 의학과 미술은요, 인간이라고 하는 커다란 공통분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의학과 미술의 대상은 생로병사를 겪는 인간입니다. 라고 박광혁 그 저자께서 이렇게 머릿말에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저자인 박광혁 선생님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박광혁 선생님은 한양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셨고요. 소화기 내과를 전공한 의사 선생님입니다. 이분은요, 의과대학 학창시절부터 배낭을 메고요, 유럽으로 명화순례를 어, 떠난 그런 이제 의학자입니다. 그래서 미술 사랑이 상당히 남다르시죠. 그래서 그림을 우리가 바라보거나 풀어내는 시각이 조금 여느 미술 평론가분들하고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의사의 시각을 갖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분은 어떤 시각을 초점을 맞추냐? 명화가 가지는 회화적 기법이나 미술사적 사조를 일반 이제 미술평론가들이 관심을 가진 데 비해서 이 저자인 박 선생님은 그림 속 인물이나 화가의 삶, 그리고 작품의 배경이 되는 시대의 의학적 상황, 자, 이런 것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중세시대라든지요, 고대시대를 말하는 거죠. 자, 우리 의료 현장이요, 언제나 인간의 생리병사에 관한 이야기로 넘쳐나듯이요, 우리 따지고 보면 명화 속 인물도 다양한 인간의 삶의 맥락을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박 선생님에게 있어서 미술관은요, 진료실처럼 친근하게 느껴지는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진료실 다음으로 가장 많은 시간을 미술관에서 보내는 이 스스로를 이 박광혁 저자께서는 괴짜 의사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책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요. 세상을 바꾼 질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화가의 붓이 된 질병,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캔버스에 찾은 처방전, 그리고 네 번째는 의학의 풍성한 이야기를 곁든 신화와 종교 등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이 책은 자그마치 서른네 개의 소주제로 나눠져 있고요. 그림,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림이 자그마치 백삼십칠 점에 달하고요. 자, 이백이십구 명의 등장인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수많은 의학적 사건이나 질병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아주 생생하게 그런 기억들을 전해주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자, 인체해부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면서요. 이 첫 번째 얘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 해부학 실습에 관한 명화 감상에 대한 게 첫 번째 이야, 이 책의 챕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림 속에 등장하는 의학자들하고요. 그에 얽힌 역사적 배경의 흥미로운 전개는요. 결국 쉽고 친근하게 읽혀 내려갈 수 있는 의사학, 즉 메디컬 히스토리의 교본처럼 다가오는 것이죠. 자, 의학교육학에서 해부학 실습이 차지하는 비중이라든지요. 그간 의학 발전을 위해 희생한 자들에 대한 채무를 떠올리는 이런 아주 성찰적인 저자의 고백은요. 결국 무뎌져가는 우리 윤리의식을 다시 깨우는 하나의 자명종이 되기도 합니다. 자, 결국 의학은 차가운 이성, 즉 이것을 우리가 과학, 사이언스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뜨거운 감성, 소위 이제 humanity, 인문학이 되겠는데요. 이것이 교류하는 학문입니다. 따지고 보면요. 그래서 의학자의 눈으로 그림을 바라보면 또 다른 해석이 가능하다는 이 박광혁 선생님 저자의 표현을 읽으면서 결과적으로 의학교육에서도 강조돼야 할 몇 가지 키워드를 떠올려 보게 되죠. 이 두 가지가 결국은 이야기하고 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라는 건 결국 인간 존재 조건이죠. 우린 모두가 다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들의 삶은 히스토리이자 스토리이죠. 그래서 물론 의학에서 수많은 과학적 용어라든지요, 낯설은 질병과 약제 이름으로 넘치는 게 사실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진단과 치료의 핵심적인 과정에는요, 현재 상황에 이르게 된 각자의 삶의 이야기가 가장 핵심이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의료 현장은 생로병사에 얽힌 삶의 이야기로 구성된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이 드네요. 특히 의사나 환자 관계 중요성이 강조되는 오늘날의 이 시점에서 보시면요, 의료 현장은 이제 더 많은 이야기를 통해서 서로에게 여유롭고 너그러워지는 그런 상황이 되길 희망합니다. 자, 바쁜 일상이 매몰돼서 스토리가 부족한 오늘날의 사회가 바로 가난한 사회라고 지적한 어느 심리학자의 말도 생각이 되고요.
자, 결국 이 책을 통한 명화 여행은요, 결국 이야기거리가 궁핍해서 메말라가는 우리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현대 소시민들을 돌아보고요. 한 가지 목표를 향해서 좁게 고정되어 가는 우리들의 시선에 또 다른 도전을 가져다 주는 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회 되시면 이 미술관에 간 의학자라는 책 한번 읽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변혜원의 의학 인공지능 읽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